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마태복음 파노라마 1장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요절은 1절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1장의 중심점은 탄생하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는 데 있습니다. 이를 두 가지 근거를 들어서 입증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언약하신 성취임을 족보를 들어서 증명합니다. 둘째는 처녀 탄생이 선지자로 하신 예언의 성취임을 들어서 입증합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일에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합니다. 22절 이를 두 단원으로 나누어 상고하겠습니다. 첫째 단원 1절에서 17절 아브라함과 다윗 언약의 성취. 둘째 단원 18절에서 25절 선지자로 말씀하신 예언의 성취. 첫째 단원 1절에서 17절 아브라함과 다윗 언약의 성취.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1절 1. 신약성경은 그리고 마태복음은 예수님의 족보로 시작됩니다. 이렇게 하고 있는 의도는 분명합니다. 예수님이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언약하신 언약의 성취임을 증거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점이 예수의 세계라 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한 데서 드러납니다. 2. 그러므로 도표에서 보시는 바대로 족보의 첫 단락은 아브라함으로 시작되고 둘째 단락은 다윗으로 시작하여 셋째 단락에 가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귀결됨으로 아브라함 2절, 다윗왕 6절, 그리스도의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하고 16절, 아브라함과 다윗과 예수 그리스도가 부각되어 있습니다. 3. 그러므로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이거할 때까지 14대요. 바벨론으로 이거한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더라 합니다. 17절. 마태가 이처럼 족보를 14대씩 세 시기로 나눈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기에는 몇 가지 의도하는 바가 있다고 여겨집니다. 첫째는 기억, 아브라함과 다윗 언약의 성취라는 주제를 뚜렷하게 부각시키기 위한 의도로 여겨집니다. 둘째는 니은, 아브라함에게 세워지신 언약과 다윗에게 약속하신 왕위가 바벨론 포수 기간에도 중단되거나 파기됨이 없이 성취되어 왔음을 나타내기 위함으로 여겨집니다. 셋째는 디귿, 초대교회 독자들이 기억하기 쉽게 하려는 배려로 여겨집니다. 4. 주님의 족보를 맨 앞에 수록하고 있는 것은 영예로운 족보이기 때문에 자랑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그러하기는커녕 마태는 부끄러운 면을 감추려 하지 않고 도리어 이를 부각시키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기역, 유다는 베레스를 낳고 하지 않고 다말에게서 베레스를 낳고 한 것이 그렇고 3절 니은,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한 것이 6절 하반절 더욱 그렇습니다. 이 족보는 전상을 입은 전쟁에서 상처, 백전 노장의 모습을 연상케 합니다. 이는 여자의 후손이 태어나지 못하도록 대적하는 사탄의 방해에도 하나님은 강권적으로 구속사역을 이루어 오셨음을 말해준다 하겠습니다. 그 결정적인 증거가 바벨론으로 이거할 때 11절 하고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다윗 계통의 왕이 포로로 끌려간 환란의 기간이 끼어 있다는 점이 뒷받침해 준다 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기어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1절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5. 예수가 다윗의 왕위에 오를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는데 초점을 맞추고 있음이 이새는 다윗을 낳으니라 하지 않고 다윗 왕을 낳으니라는 6절 상반절 표현에서도 드러납니다. 이는 룻기 마지막에 수록된 족보에서도 룻기 4장 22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새의 막내 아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곱 아들을 뛰어넘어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하심은 룻기 4장 22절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가? 이는 왕이 없던 사사시대에 사사기 21장 25절, 룻기 1장 1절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왕으로 예선해 놓으셨음을 사무엘상 16장 1절 증거하기 위해서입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영적 다윗 왕이신 그리스도를 준비해 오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는 임기응변이란 없습니다. 6. 주님의 족보는 마지막에 이르러 변혁이 일어나고 있음을 주목해야만 합니다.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하는 대목입니다. 16절. 정상적인 족보라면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고 요셉은 예수를 낳으니라 해야 맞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점을 천사는 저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20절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는 요셉의 아들이 아닌 것이 됩니다. 누가가 표현한 대로 사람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었을 뿐입니다. 누가복음 3장 23절. 그러면 마태복음에 수록된 족보가 무슨 의미가 있단 말인가? 이는 호적상으로, 다시 말하면 법적으로 아들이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이 점이 유독 다윗만을 왕이라 칭하는 데서도 드러납니다. 예수는 다윗 왕의 법통을 이어받는 합법적인 왕이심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7. 여기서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수록된 족보가 다른 점에 대한 설명이 가능하게 됩니다. 마태가 왕통의 족보를 기록했다면 누가는 혈통적인 족보, 즉 마리아의 족보를 수록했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혈통은 요셉이 아닌 마리아를 통해서 받은 것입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다 같이 다윗의 자손이나 요셉은 솔로몬 계통의 자손이고 마리아는 다윗의 다른 아들 나단 자손인 셈입니다. 누가복음 3장 31절. 이를 뒷받침해주는 근거로 천사가 마태복음에서 요셉에게 고지하고 있는 반면 누가복음에서는 수태 고지를 마태복음 마리아에게 누가복음 1장 26절 한 것을 들 수가 있습니다. 8. 유대인들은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게 될 것을 믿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마태복음은 다윗의 자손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1장 1절, 20절, 9장 27절, 12장 23절, 15장 22절, 20장 30절에서 31절, 21장 9절, 15절, 22장 42절, 45절, 가나안 여자나 15장 22절, 여리고의 소경이 20장 30절, 다윗의 자손이여 한 것은 당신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그리스도십니다 하는 신앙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둘째 단원 18절에서 25절, 선지자로 말씀하신 예언의 성취. 이 모든 일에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22절. 1. 본단원의 중심점은 예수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동정녀를 통해서 탄생하신 것이 선지자로 하신 예언의 성취임을 증거함에 있습니다. 기억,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18절. 니은, 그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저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했다고 말씀합니다. 19절. 2. 만일 드러냈다면 어찌 되었는가? 되었겠는가? 이는 수치의 문제가 아니라 기억, 간음한 여인의 누명을 쓰고 돌에 맞아 죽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간음한 여인을 아내로 맞이할 수 없다는데 요셉의 의로움이 드러납니다. 여기 절묘함이 있습니다. 처녀로 잉태했음에도 이를 덮어줄 수 있는 장치, 이것이 정혼하고 동거하기 전의 18절 상태였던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처녀의 몸을 통해서 임마누엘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참으로 기이하기만 합니다. 니은, 너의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 말라. 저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니 하고 20절 성령으로 되었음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3.
이사야 선지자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고 예언하였습니다. 23절 이사야 1장 14절 7장 14절. 마태복음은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하고 23절 하반절 설명해 줍니다. 여기서 핵심은 처녀가 잉태했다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임마누엘에 있음을 명심해야만 합니다. 이는 역사상 최대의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왜 임마누엘 하셔야만 했는가? 기억, 첫 창조를 이루신 후에 임마누엘 하셨습니다. 그러나 최초의 임마누엘은 인간의 범죄로 깨어지고 말았습니다. 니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신 목적을 그들 중에 거하려고 출애굽기 29장 46절, 즉 임마누엘 하시기 위해서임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 회복이란 임마누엘을 회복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임마누엘은 중간이 막혀 있었습니다. 그것은 복음서에서 성취될 예표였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는 영적 출애굽을 이루시기 위해서 디귿 성령으로 잉태하여 임마누엘 하신 것입니다. 리을, 이제는 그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교회를 성전으로 삼으시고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고 28장 20절 임마누엘이 교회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미음, 그리고 이 임마누엘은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하고 계시록 21장 3절 주님의 재림하심으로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1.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21절. 여기 복음서에서 결정적으로 중요한 죄와 구원이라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기억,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는 교훈으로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병을 고치심으로 떡 5덩어리로 5,000명을 먹이심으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심으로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20장 28절라고 하신 대속의 죽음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죽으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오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서는 니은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이 결론입니다. 이를 히브리서에서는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깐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성육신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을 인하여 영광과 존귀로 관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합니다. 히브리서 2장 9절. 마태복음은 초두에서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복음의 핵심적인 주제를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2. 이 모든 일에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고 말씀합니다. 22절. 마태복음에는 구약 예언의 성취임을 증거하고 있는 대목이 15번이나 강조되어 있습니다. 1장 22절, 2장 5절, 15절, 17절, 23절, 4장 14절, 8장 17절, 12장 17절, 13장 35절, 21장 4절, 42절, 26장 31절, 54절, 56절, 27장 9절. 옛적의 선지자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아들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1장 1절에서 2절. 3. 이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21절. 이날을 얼마나 기다리고 고대하였던가. 시편 130편은 이 기다림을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데서 주께 부르짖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감찰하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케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이 여호와를 기다리며 내가 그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라니 참으로 파수꾼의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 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는 인자심과 풍성한 구속이 있음이라. 저가 이스라엘을 그 모든 죄악에서 구속하시리로다. 시편 130편 1절에서 8절.